자, 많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셨을 것으로 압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십이월 이 차 패치 기준 라스트 카오스 이벤트 공략. 어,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어, 그게 무엇이냐. 그 상점에 보면은 퍼스널 뽑기판이 있어요. 그 퍼스널 뽑기판 중에 이제 감정의 제도 뽑기판이랑 이클립스 뽑기판이 있는데 요거 두 개만큼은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예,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여기에 나오는 템들 같은 경우에는, 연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컨 다이아 티켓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서 구할 수 있는 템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쓰지 않은 템들이 다반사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필요 없어요. 특히 이제 감정의 제도 뽑기판에서 얻을 수 있는 카시오페이아 윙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 카오스 일 차 캡슐 뽑기, 캡슐 뽑기에 보게 되면은 이블러스 윙이라고, 그 루미엘 윙이라고 나왔잖아요. 그 윙이 이 카시오페이아 윙의 상위 호환이기 때문에 굳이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클립스 뽑기판에 나오는 그 엘핀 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쓰지도 않아요. 예, 쓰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제 요거 두 개는 건들지도 마세요. 예, 건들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금화 소비 추천 순위입니다. 금화 소비 추천 순위 일 순위로는 이제 프리마, 데빌, 엔젤 세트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순위로는 캡슐 뽑기, 그리고 삼 순위로는 이제, 어, 퍼스널 뽑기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요렇게 배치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프리마 세트 같은 경우에는 기호 포인트를 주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만들어가지고, 어, 기호 포인트를 조금 더 이제 수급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이제 게 되겠고요.
윤달리의 신세님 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캡슐 뽑기 같은 경우에는, 어, 퍼스널 뽑기에 비해서 그 코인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캡슐 뽑기를 이 순위에 배치하게 됐어요. 그리고 삼 순위에 이제 퍼스널 뽑기판을 배치한 이유가 퍼스널 뽑기판 이번에 나온 게 이제 진 아르케잖아요. 그거가 풀세트를 맞추려면은 최대 칠만 오천 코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코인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직장인분들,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이제 공략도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시간을 돈으로 산다라는 이제 그런 개념으로 이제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돈이 조금 있어야 된다는 거. 음. 그래서 이제 그 효율이 좋은 패키지를 일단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요 패키지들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이 차 패치 기준이에요. 이 차 패치 기준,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거 기준이고요. 자, 먼저 삼십 데이즈 패키지를 구매해주세요. 이 삼십 데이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삼십 데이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시게 되면은 일단 그 화면상 안 보이겠지만, 어, 어, 매일매일, 매일매일 이제 금화 이십 개를 줍니다. 금화 이십 개를 주는 버프를 하나 주고요. 이제 단발성으로 이제 삼백 개를 줍니다. 코인 삼백 개를 주기 때문에 한 번 구매하면은 코인 삼백 개를 한 번 주고, 그 다음에 삼십 일 동안 코인 이제 이십 개, 그래서 한 달 동안 총 육백 개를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꼭 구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달마다 사시는 거예요. 한 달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패스, 이제 플러스 패스 없으신 분들은 요거 패스 이제 구매해 주시고요. 이제 또 이제 로열 패키지라고 있어요. 이 로열 패키지가 뭐냐면 이제 사만 구천구백 원인가? 아무튼 아 사만 구천구백 원에 이제 판매하고 있는 이제 친구인데요. 요 친구 같은 경우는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 친구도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엑스마스 패키지라고 있어요. 엑스마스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상점에 보시게 되면은, 어, 팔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효율이 좋기 때문에 요것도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인가? 잠시만요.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판매하기 때문에, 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판매하기 때문에 요거는, 어, 빨리빨리 구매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데이 상점 매일매일 보셔가지고 조금 괜찮은 패키지 있다 싶으면은 이제 그때 이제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일 미션도 하셔야 되는데요. 요 일 일 미션 같은 경우에는 대기실에 보시게 되면은 그 이제 하단에 시즌 패스 옆에 보시게 되면은 미션이라고 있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점령전은 한 타임 이상 꼭 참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점령전은 한 타임 이상 참가하셔서 삼백 점 이상 얻으셔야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점령전 이제 입장하시게 되면은 여 턴 밑에 보게 턴 밑에 보게 되면은 그 일 단계 뭐 이 단계 삼 단계 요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시스템상 육 단계 그 백분의 영이 되어야지 삼백, 백분의 영에 이제 도달을 해야지 이제 삼백 점을 이제 얻은 걸로 이제 판정이 됩니다. 그래서 시스템상 육 단계를 이제 도달을 하셔야, 어, 삼백 점을 얻는다고 이제 판정이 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제 이벤트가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게 되면은 이제 이벤트 탭에 가시게 되면은 먼저 이제 긴 여정의 끝, 그 마지막의 이야기라고 이제 그 있어요. 요게 있는 그 누르게 되면은 그 밑에 쭉 내리게 되면은 이제 출석 이벤트를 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이십일 정관 전까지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매일매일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뉴 점령전으로 가봐야 되면은 이제 그 페이지 가시게 되면은 이제 퀴즈 이벤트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단발성이에요. 한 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딱 한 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해주시는 게 좋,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윈터 테런 홀리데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출석 이벤트가 있어요. 십일월 십팔일부터 진행했던 이벤트인데 이거를 이제 매일매일 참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점 인게임에 보게 되면은 이제 매점이 있죠. 이 매점에서 이제 추천 구매 목록을 한번 작성해봤습니다. 이제 먼저 이제 금화로 이제 금화, 금화죠. 금화로 이제 구, 구매할 수 있는 거, 구매할 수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이제 적어놨고요.
일단 대천사의 정수나 대악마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기간 내에 구매할 수 있는 거하고 일 일로 이제 갱신되는 게 있어요. 이제 기간 내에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반드시 이제 구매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일 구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어 포인트로 이제 교환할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기어 포인트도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고, 그다음에 어 그리고 이제 기어 포인트에서도 이제 코인 그 말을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본인 상황에 따라서 이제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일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공원에 가게 되면은 엔젤이면 가브리엘, 데빌팀이면은 이제 하루한테 가가지고 이제 그 미션을 받을 수가 있어요. 미션을 받으시게 되면은 그 라스트 카오스 채널 오 회를 이제 플레이하라고 이제 해요. 그 오 회를 이제 플레이하고 나면은 이제 그 뭐더라? 그 재료를 받을 수가 있는데 무슨 재료냐면은 어, 엔젤 같은 경우에는 맑은빛 기운을 받을 수 있고 데빌 같은 경우에는 탁한 어둠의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그걸 이제 우클릭하게 되면은 정제되지 않은 정수와 그 함께 해가지고 이제 그 대악마의 정수나 대천사의 정수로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걸 이제 교환을 하셔가지고 봉인된 프리마의 상자를 해방된 프리마의 상자로 이제 교환하셔가지고 그 상자 이제 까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기실에 보면 일 일 미션 요거 있다 그랬죠? 일 일 미션 요거 일 일 미션은 이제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칭호 어빌리티 추천 미션 목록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이번에 칭호도 이제 새로 나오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칭호에 이제 달린 어빌리티들 요거가 이제 그 능력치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뭐지 이름 같은 걸로 어빌리티 이름 같은 걸로 돼 있어가지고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 그 얻으시면 좋은 이제 추천 목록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이제 푸생땅 이제 오십 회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제 쟁반 저항 오 퍼센트를 이제 오 퍼센트가 달린 이제 어빌리티를 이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늘성 탈출 오십 회를 하면은 부두 저항 오 퍼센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부두 저항이랑 쟁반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꼭 가져가야 되, 가져가야 되는 거거든요. 어, 꼭 가져가야 되며 특히 이제 쟁반 어빌 같은 경우에는 꼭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부두 어빌도 이제 필요해요. 부두 어빌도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는 꼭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점령전 십 회 플레이나 점령전 오십 회를 플레이를 하면은 요런 이제 거를 이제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아직 확인하지 못한 거는 이제 일 차 점령, 일 차에 이게 있더라고, 일 차에. 그래서 이게 이 차랑 중복되는지는 저 잘 모르겠거든요. 안 물어가지고, 음.
어, 아무튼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적긴 적었어요. 일단 적긴 적었습니다. 일단 적긴 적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게는 이제 확인된 바가 아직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제 이 차잖아요. 이 차여가지고 이제 이 차 점령전만 이제 적용이 되는 건지 지금 아니면 일 차도 적용이 되는 건지는 그건 잘 모르는데 아무튼 요거는 아무튼 댓글로 한번 제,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잘 모르겠어가지고 저는 일 차 때 이미 해가지고 이게 중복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리고 이제 이 차 어, 지금 기준이죠. 지금이죠. 지금 업데이트 된 것 중에서 이제 사사사사 트레이닝이 이제 새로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요거 이제 사 회 플레이 하시면은 이제 분지 오 퍼, 십사 회 플레이 하시게 되면은 분노 오 퍼가 있네 주는데, 이제 그 초심회전 플레이를 하시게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분노 오 퍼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십사 회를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분노 분지 이제 삼 퍼가 주고요. 그 다음에 사 회를 승리하게 되면은 이제 분지 삼 퍼, 분노 일 퍼에 모든 보스 데미지 이 퍼를 줍니다. 어, 모든 보스 데미지 이 퍼 같은 경우에는 그, 어, 나는 이제 경험치 어빌리티가 없는데 그 배탐을 할 때 모든 그 보스 데미지를 조금 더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어빌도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점령전 오십 회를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공격력 오 퍼센트와 분지 오 퍼센트가 붙게 되는데요. 요게 제가 알기로 그 레이드나 아누비스에서 가장 선호되는 음, 어빌리티라고 알고 있습니다. 요 어빌리티가 이번에 처음 풀렸거든요. 이번에 처음 풀렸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못 얻으면은 언제 얻을 수, 얻을 수 있을지 또 몰라요. 그래서 이번에 요 어빌리티는 꼭 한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점령전 시간표입니다. 점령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현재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는 일단 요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부터는 이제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날, 다음 패치 날인 이제 십이월 이제 그 라스트 카오스 삼 차 패치 날인 일월 팔일 날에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진행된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시간표 맞춰가지고 본인 시간에 맞춰서 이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점령전 꿀팁입니다. 어, 일단 삼백 점만 얻어도 돼요. 원래는 이제 오백 점을 얻어야 됐었는데 패치가 돼가지고 이제 삼백 점만 얻어도 이제 점령전 보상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상 육 단계 백분의 영에 이제 도달을 해야, 어, 삼백 점이라는 점. 음, 그래서 육 단계를 도달을 하셔야 이제 삼백 점입니다. 그리고 로드까지 이제 엔젤 로드나 그 데빌 로드까지 육십칠 일이 걸립니다. 이 타임, 한 타임만 한다는 기준. 예, 한 타임만 한다는 기준 육십칠 일이 걸리고요. 그리고 오백 점을 얻을 경우에는, 어, 로드까지 이제 사십 일이 걸립니다. 이것도 한 타임만 한다는 기준입니다. 뭐 세 타임을 하게 된다거나, 뭐, 어, 세 타임을 하게 된다거나 두 타임을 하게 되면은 더 기간이 더 줄, 줄어들겠죠.
그리고 다음은 이제 프리마 세트 추천 교환 순위입니다. 프리마 세트 추천 교환 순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상대팀 거, 어, 상대팀 거, 내가 데빌팀이면은 엔젤팀 거, 내 엔젤팀이면은 데빌팀 거를 말하는 거겠죠. 그거 같은 경우에는 크라운을 우선적으로 교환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상대팀 거에 이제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구할 수가 없어요. 어, 상대팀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재료로 이제 구하는 거 아니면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점령전 이제 그 누적 보상이라 가지고, 어, 누적 보상이라, 그 누적 기운 보상이라 이게 내가 상대팀 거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어, 본인 팀 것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크라운부터 먼저 교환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대팀 거는. 자, 그리고 이제 본인, 본인이 이제 팀이거나 뭐 이제 상대팀이거나 뭐 그런데 뭐 아무튼 요, 요거는 이제 상대팀이든 어, 뭐 본인 팀이든 이제 상관없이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어, 이번에는 세트 효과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프리마 세트가 뭐 프리마 데빌 세트라든가 엔젤 세트라든가 세트 효과가 그렇게 딱 중요, 딱히 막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뭐 내가 데빌 글러브를 얻었어. 그러면 다음에는 엔젤 복장을 얻어도 되는 거예요. 약간 요런 형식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추천 교환 순위로는 이제 글러브, 복장, 슈즈, 윙, 헤어 이 순으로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보이드 에테르스톰 추천 교환 순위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먼저 교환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드로 추천, 소드로 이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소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대체할 수 있는 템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맨 마지막 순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 아르케 액세서리 추천 교환 순위 같은 경우에는 일 순위는 당연히 헤어고요. 왜냐면은 팀 구십에 쟁반 삼십 주는 헤어가 지금까지 화이트 블룸 헤어 딱 하나였는데 이제는 진 아르케 헤어도 이제 있, 돼가지고 이제 이 진 아르케 헤어를 또 언제 얻을 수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일 순위로 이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헤어가 있으면은, 어, 팅 백 퍼센트가 가능해요. 왜냐면 프리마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기간제로 팅모 십 퍼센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 팅모 구십 퍼센트 헤어인 진 아르케 헤어와 함께라면은 팅 백 퍼센트로 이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대는 이 순위인데요. 안대가 이 순위인 이유는, 어, 일단 부즈가 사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일 회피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전저가 오 퍼센트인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이 순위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윙입니다. 윙, 요거 윙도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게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윙을 마지막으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캡슐 뽑기로 이제 가보게 되겠습니다. 캡슐 뽑기로 가게 되면은 일단 요거는 추천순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템인지 이제 먼저 파악을 하셔가지고 어, 내가 뭘로 교환을 해야겠다. 어, 본인 상황에 따라가지고 따라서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블러스 윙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일 에이피 십 퍼센트에 그 닥방 오 퍼센트였나요? 아무튼 그게 달려있어가지고 추대용이고요. 그 다음에 루미엘 윙 같은 경우에는 닥방 십 퍼센트에 그 일 에이피 오 퍼센트가 달려있어가지고 템전용이고요. 루미네스크 윙 같은 경우에는 일 에이피랑 닥방이 둘 다 팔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템전에서 쓰이고요. 왜 주로 템전이라고 하면은 현재 팅백 세팅에서 쓰이는 날개가 루미네스크 윙이라서 그래요. 어, 그래서 루미네스크 윙은 이제 템전에서 주로 사용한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추대로 쓰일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이 차, 지금 이제 크라운이죠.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이블러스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 에이피 팔 퍼센트로 추대용이고요. 그리고 루미엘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장애물 충돌이었나? 충돌 대시였나? 잠시만요. 어, 장충일감이네요. 일감, 일감이네요. 일감 팔 퍼센트 이긴 한데 안 씁니다. <laughs> 안 씁니다, 솔직히. 안 쓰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또 쓰일 수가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도 쓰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루미네스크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에이피 오 퍼센트에 일감 오 퍼센트인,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추대나 템전에서 뭐 쓰일 여지가 있는 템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어, 일단 제가 적은 이제 팁은 여기까지인데, 뭐 제가 모르, 제가 여기 적지 않은 팁들도 아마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공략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 적, 여기 적히지 않은. 그래서 요게 이제 절대적인 이제 공략이 아니라는 점, 어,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리면서, 어, 이 공략도 있고 다른 데서도 더 좋은 공략 이제 찾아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번 이벤트에서 많은 이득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